스톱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한다. 그러면 월요일에서 OK 누르고 여기서 작업 시간. 예를 들어서 그 오늘 뭐 자정부터 월요일 자정부터 뭐 여기 뭐 16시까지 한다. 그러면은 해놓고 백 들어가면은 얘가 시간 키로 있잖아요.
무게요.
그리고 만약에 다 똑같이 그렇게
무게는 10, 청소하실 때 솔 같은 걸 넣어요.
여기 잠깐만 와보시면은 정지가 돼 있으면은 스위치 끄시고 여기를 누르고 이거를 당기면은 4개가 올라와요.
아, 땡기면,
그러면은 열고 여기에 막 낀 거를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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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, 예. 그리고 컴프레서를 이런 장비에 쏠 때는 좀 멀리서 쏘셔야 돼요. 가까이 쏘시면은 괜히 실링이나 이런 데가 문제 생겨요.
이게 대수면 컴프레서를 안 써야 되는 게요.
예, 솔 가지고 원래는 청소하더라고요.
안에 이제 PC 보드가 있고 열이 나잖아요. 그걸 방지해서 꼭 조그만 구멍에 고어텍스를 천을 넣어놨어요. 그 천은 에어로 쏘면은 찢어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안에는 공기는 나오고 바깥에는 습기는 못 들어가게 고어텍스를 해놨거든요.
그리고 제가